안녕하세요. 행운나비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이월 십삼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분들, 종합은 능력 있는 사람에게 실력을 인정받아 좋은 자리에 발탁됩니다. 쉬지 않고 노력하니 성공이 문 앞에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면 좋은 기회가 되어 찾아옵니다. 애정은 서두르지 않는다면 분명히 차근차근 전진합니다. 올바르고 이성적으로 판단하여 서로의 신뢰를 굳힐 때입니다. 금전은 예술 방면으로 좋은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하면 이롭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 제안이 들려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소띠분들, 종합은 폭풍이 한 차례 지나갔으나 아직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가능성이 많은 시기이니 조심만 한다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애정은 비록 원하는 만큼 사랑을 이루진 못했지만 실패는 아닙니다. 깨달음을 얻고 더욱 성숙한 사랑으로 거듭납니다. 금전은 명쾌한 해결법 없이 고민만 많아집니다. 노력은 열심히 해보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유를 갖고 희망을 품으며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들, 종합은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처음에는 방해도 많고 눈물을 흘리나 점차 좋은 방향으로 변합니다. 애정은 절실하게 노력하고 기도하면 어려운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부당한 욕심보다는 순수한 바람일수록 좋습니다. 금전은 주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단 혼자서 해결해야 합니다. 어려움은 있으나 고생 끝에 목표를 성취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토끼띠분들, 종합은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이 가득해집니다. 노력이 무르익어 결실을 맺습니다. 무리한 추진보다는 현재 상황을 잘 살피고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애정은 상대에게 끌립니다. 아직 서먹함은 있지만 마음이 점차 밝아지고 통하고 있습니다. 서두르는 것보다는 천천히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은 부족하고 미숙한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하면 성공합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처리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용띠분들, 종합은 큰 변동 없이 일상을 유지합니다. 원래의 모습을 반복하며 덤덤히 그 모습을 이어나갑니다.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적이나 마음 한편의 답답함도 동반됩니다. 애정은 부푼 마음에 비해 성과는 부족합니다. 돌변하기보다는 차분한 자세로 전진해야 합니다. 소소하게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금전은 두 가지 선택에 갈등합니다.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곳을 선택하면 후회 없습니다. 섣부른 변동은 위험하니 일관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뱀띠분들, 종합은 잠깐 주춤하나 이내 좋은 쪽으로 풀립니다. 뜻은 있으나 성사가 쉽게 되지 않아 불안합니다. 그러나 어려움을 발판 삼아 체계적으로 진행하면 성공합니다. 해결이나 정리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애정은 표현하지 않으면 사랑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원하는 게 있다면 속 시원히 이야기해 주세요. 당당하게 자신감을 갖고 나아갑시다. 금전은 현실과 이상의 대립으로 이도저도 못합니다. 할 수 있는 일부터 차근히 해 나아가야 됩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차분하게 행동한다면 어려움을 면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말띠분들, 종합은 종교가 있다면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하면 좋습니다. 없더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하늘의 감흥을 받는 시기이니 보다 정성을 다하면 좋겠습니다. 애정은 연락 없는 상대가 애석합니다. 혼자만 고민하는 듯 걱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걱정 마세요. 상대방의 마음이 점차 따스히 풀리고 있습니다. 금전은 섬세하고 정적인 리더십으로 많은 사람을 이끕니다. 대체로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이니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양띠분들, 종합은 너무 전진만 하다가는 길을 잃습니다. 과도한 욕심에 못 이겨 지치고 쓰러집니다. 오랜 달리기를 하려면 적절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애정은 사소한 이유로 다투고 신뢰를 잃습니다. 같은 말을 다르게 하는 모습입니다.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고 진솔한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갑니다. 그러나 어설픈 개혁보다는 현상 유지가 좋습니다. 좋은 시기가 곧 오니 그때를 기다리며 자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 종합은 부단히 노력하고 끊임없이 혁신을 도전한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제대로 펼칠 기회입니다. 망설이지 않고 뜻대로 나아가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애정은 많은 사람들이 왁자지껄 북적거리는 모이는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얻고 원하는 사랑을 얻습니다. 함께 희망을 다져보세요. 금전은 뜻은 좋으나 처음에는 인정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다가 점차 성장합니다. 비전만 제대로 갖춰져 있다면 분명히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 큰 도움을 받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닭띠분들, 종합은 가야 할 길은 먼데 앞이 캄캄합니다. 마음도 무거워져 쉽사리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으니 맛있는 음식으로 원기회복을 하면 좋겠습니다. 애정은 우연한 기회로 새로운 인연을 쌓습니다. 한치 앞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감사하고 또 긍정적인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내딛어 보세요. 금전은 계란으로 바위치는 격입니다. 상대는 거대하고 스스로는 아직 힘이 약합니다. 답답하더라도 지금은 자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들, 종합은 그럴듯해 보일 뿐 실속이 없습니다. 의심 없이 이대로 나아간다면 노력이 물거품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내실을 다져야 됩니다. 애정은 정리해야 할 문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우울하고 습한 감정이 번져옵니다. 그러나 새로운 다짐으로 서둘러 처리한다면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금전은 가는 길에 고난과 역경이 많습니다. 몇 번이고 포기할까 좌절도 하지만 꿋꿋이 노력한다면 결국엔 원하는 일을 성취합니다. 혼자보다는 실력자의 도움을 받으면 더 빨리 위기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돼지띠 분들, 종합은 복잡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걱정이나 불안은 그만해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고 풍요로운 시기입니다. 애정은 누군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단 스스로가 해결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내려놓고 묵묵히 노력하면 점차 조금씩 풀립니다. 금전은 축하합니다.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